신경과 의사들이 전하는 친절하고 자상한 이상운동 질환 이야기, 파킨슨티비 플러스의 사회를 맡은 한희경입니다. 오늘도 전문가의 시각에서 저와 함께 진행을 도와주실 이웅우 교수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버팀목 이웅우입니다. 대한파킨슨병 및 이상운동질환학회 홍보이사를 맡고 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그리고 두 분의 교수님, 이제는 아주 친해졌습니다. 벌써 네 번째 시간인데요. 교수님들 나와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예, 뇌리신경과 원장 김경준입니다.
안녕하세요. 서울대병원 신경과 신정환입니다.
신정환 교수님은 아주 얼굴이 피셨어요. 요즘 서울대 병원에서 걸어다니지를 못하신다고 얘기 들었어요.
네, 잘 걸어다니고 있고요. <laughs> 네, 그 다만 저희 그 파킨슨티비 영상을 보시고 잘 봤다고 말씀해 주시는 환자분들이 있어서 굉장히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도 긴 내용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한 파킨슨병 및 이상운동질환학회가 함께하는 파킨슨티비 플러스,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플러스 시작하겠습니다.
네, 이웅우 교수님, 오늘은 어떤 주제로 얘기 나눠볼까요?
지난 시간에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그 중에서 이 이 차성 소뇌실조증에 대해서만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지난 시간에 다루지 않았던 유전 소뇌실조증 그리고 퇴행성 소뇌실조증 이 두 가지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유전 소뇌실조증에 대해서 신정환 교수님께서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잠깐 지난 에피소드를 한번 떠올려 보겠습니다. 실조증이라고 함은 우리 몸이 조화롭게 움직일 수 있는 능력을 상실한 그런 상태를 얘기해서 대표적으로 균형을 잃고 휘청휘청 걷거나 눈 움직임이 흔들리거나 발음이 어눌해지거나 느려지는, 그리고 팔다리를 사용할 때도 정확히 조준이 안 되는 다양한 증상이 나타나는 걸 저희가 살펴봤습니다. 이런 증상의 원인으로서는 이 차성, 그리고 유전성, 퇴행성으로 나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차성이라고 함은 원인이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 원인을 해결을 하면 치료되거나 진행을 막을 수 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반면 유전성은 이런 이 차성 원인과 달리 설계도 역할을 하는 유전자 이상으로 발생하는 질환입니다. 물론 근긴장 이상증, 떨림, 파킨슨증에서도 유전성 원인이 분명히 존재하지만 이런 소뇌실조증에선 상대적으로 그 비중이 높습니다. 따라서 이런 유전성 원인으로 생기는 소뇌실조증은 비교적 젊은 나이에 여러 가족 일원에게서 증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연구마다 차이는 있지만 소뇌실조증을 보이는 환자의 약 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는 유전성으로 발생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변이 유전자가 이제 생기는, 그래서 유전적인 방식으로 생기는 병이 유전 소뇌실조증인데요. 이런 유전 소뇌실조증에서 변이 유전자가 전달될 확률도 유전 양상에 따라서 좀 다르거든요. 어, 변이 유전자가 있더라도 다른 요인에 의해서 증상이 덜 나타나기도 하고 증상이 안 나타나기도 해서 반드시 유전자가 있는 것이 병을 의미하는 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좀 복잡한 내용들이 많은데 이런 모든 것들을 다 아실 필요는 없고 네. 조금 간단하게 유전에 대해서 짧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을 정리해 보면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 채널에서는 상염색체 우성, 상염색체 열성 이렇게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두 개를 기억해야 하는 이유가 어디에 있을까요? 김경준 원장님.
그러면은 먼저 우성 유전에 대해서 간략하게 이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 몸은 이제 엄마, 아빠로부터 각각 하나씩 유전자를 받아서 구성이 됩니다. 그런데 이제 우성 유전을 하는 질환은 이제 두 유전자 중에 하나에만 문제가 있어도 병이 생깁니다. 따라서 이제 엄마나 아빠 한 분한테 병이 있다면은 자녀한테 병이 발생을 할 수 있는데, 내가 자녀고 아빠한테 병이 있다. 그렇다면은 나한테 나타날 확률은 오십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열성 유전은 이제 두 유전자 모두에 문제가 있어야 병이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우성 유전자로 이제 내려오는 병보다는 이제 발병 조건이 좀 까다롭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음.
이렇게 우성 유전과 달리 이제 열성 유전은 일반적으로는 이제 엄마나 아빠 두 분 다 증상이 없는 경우가 많은데, 왜냐하면은 이분들이 변이 유전자를 갖고는 계시지만은 하나씩만 갖고 계시기 때문에 증상이 발생하지 않는 걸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네.
예, 그러면 여기서 제가 간단하게 제가 문제를 하나 좀 드려볼게요.
왜 오시는 분마다 저한테 문제를
<laughs>
퀴즈 프로 출신이라서 그러신 것 같아요.
내시나요? 아, 맞네요.
네.
<laughs> 네.
예, 예, 만약 이제 이거 변이 유전자를 각각 하나씩 가지고 있는 부부가 있다고 하면은 그 자녀에게 전달될 확률이 얼마가 될까요?
네. 제가 이거 말은 잘하는데요. 이게 확률 계산 이런 부분은 좀 약합니다. 이웅우 교수님 <laughs> 도와주세요.
아, 네. 뭐, 네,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어, 엄마로부터 어, 변이 유전자, 엄마의 유전자가 두 개고 아빠의 유전자가 두 개잖아요. 그래서 엄마 중에 변이 유전자 둘 중에 하나니까 확률 이분의 일, 아빠의 변이 유전자 둘 중에 하나니까 이분의 일, 곱하기 하면 사분의 일.
음. 사분의 일. 음.
그래서 답은 이십오 퍼센트.
그러니까요. 그 이, 이, 사분의 일, 그쵸, 그쵸.
네, 생각하셨죠?
이러면 이십오 퍼센트.
네.
그 정답이네요.
네.
네.
<laughs>
정답입니다.
네. 역시 이렇게 저는 미모를 담당하고 이렇게 브레인을 담당하고 저희가 참 합이 잘 맞는 것 같습니다.
음.
사분의 일과 이분의 일의 확률이면 우성 유전이 더 생기기 쉬운 조건이니까 우성 유전 환자가 더 많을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열성 유전의 경우는 두 부모가 모두 변이 유전자를 가져야 한다는 조건이 있기 때문에 확률이 낮아지죠.
따라서 유전성 소뇌실조증의 대부분은 우성 유전자인 경우가 많습니다. 우성 유전의 대표적인 질환으로 척수 소뇌실조증이 있습니다. 연구진의 연구에 따르면 유전성 소뇌실조증 가운데 척수 소뇌실조증이 약 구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열성 유전되는 경우는 말씀드린 대로 조건이 까다롭고 예전과 달리 근친 결혼이 없기 때문에 확률이 많이 낮습니다. 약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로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 이것보다 더 드물게는 성염색체 이상으로 생기는 실조증도 있습니다.
네, 김경준 원장님, 그 유전 소뇌 실조증 대부분을 차지하는 게 척수 소뇌 실조증이니까요. 이게 어떤 질환인지 간략하게 설명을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저 척수소뇌 실조증은 이제 영어로는 spinocerebellar ataxia라고 부릅니다. 이게 길잖아요. 그래서 저희도 이걸 스카라고 부르거든요. 이게 이제 약자로 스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제 이게 예전에는 몇 년에 한 번씩 이제 유전자가 이제 발견이 됐는데, 요즘은 이제 이런 기술들이 많이 발달해 가지고 이 유전자가 이제 발견되는 속도가 굉장히 빨라지고 있습니다. 제가 전공의 할 때만 해도 이제 스카가 삼십일 번까지밖에 없었는데, 지금은 최근에 아마 사십구, 사십, 막 그 정도까지 아마 나온 것 같습니다. 아마 좀 시간이 지나면 더 이제 이 이제 척수소뇌 실조증 유전자가 더 많이 발견이 될 것 같고요. 전 세계적으로 이제 가장 많이 이제 나타난 타입은 이제 척수소뇌 실조증 이 형, 삼 형, 육 형 이게 제일 많, 좀 상대적으로 많고, 그 밖에 이제 척수소뇌 실조증 일 형, 칠 형, 팔 형, 십칠 번 이런 것들도 꽤 발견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척수소뇌 실조증이 의심되는 경우에는 이제 꼭 저희가 유전자 검사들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원장님, 그런데요. 유전성 소뇌 실조증이라는 걸 의심할 수 있는 증상이나 또 지표 같은 게 따로 있을까요?
척수소뇌 실조증을 의심을 하게 되는 경우는 비교적 이제 젊은 나이에 이제 실조증이 발생하는 경우, 그리고 이제 가족력이 있는 경우, 그리고 특히 가족력이 있는 경우에 이제 부모님이 이제 나, 증상이 나타난 나이보다 더 이제 이른 나이에 이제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에 저희가 이런 유전성 소뇌 실조증을 의심을 하게 됩니다. 예, 그리고 이런 척수소뇌 실조증 같은 경우에는 소뇌 실조증이 주 증상이지만 소뇌 실조증 말고 다른 여러 가지 동반 증상들이 나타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희들이 환자분들한테 소뇌 실조증 말고 어떤 증상들이 이제 좀 동반되는지를 확인을 하고 어느 정도 아, 이분은 척수소뇌 실조증이라면은 어떤 타입이겠구나를 좀 어느 정도는 유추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군요. 이것도 지난 시간에 배운 것처럼 일단 전형적인 증상들을 보면서 유전적인 특징도 함께 보면서 최종적으로 진단하게 되는 거죠.
네, 맞습니다. 일단 증상 검진을 통해 실조증이 있는지 확인을 하게 되고, 저번 시간에 말씀드린 여러 검사들, 특히 영상 검사를 통해 소뇌 위축과 같은 소견이 있는지 확인하는 것이 기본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가족력, 혈연관계에 있는 친척도 포함하는 가족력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가족 중에 비슷한 증상이 있었는지 이러한 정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기에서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점은 유전성 소뇌 실조증이기 때문에 반드시 가족력이 있어야 되는지 궁금해하시는 분이 있는데, 경우에 따라서는 가족력이 없이도 본인 대해서 처음으로 유전자 이상이 생기면서 발생하는 유전성 소뇌실조증도 있습니다. 가족분들 중에 증상이 있는 구성원들이 꽤 많고 본인도 증상이 있는데 기존에 알려진 유전자 검사를 다 해도 검사 결과가 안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저희가 아까 스카 번호가 점점 늘어나고 있다고 말씀드렸듯이 새로운 유전자 이상을 저희가 발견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증상이 있는 가족과 증상이 없는 가족을 분류해서 저희가 유전자 검사를 함으로써 새로운 유전자를 오히려 발견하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구독자분들께서 가장 듣고 싶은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유전성 소뇌실조증 어떻게 치료할까요?
네, 실조증의 치료는 원인에 따라 다른데 방금 소개드렸던 척수 소뇌 실조증과 같은 유전성 실조증의 대부분은 완치 방법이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여기에 대한 연구가 많이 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 대부분의 척수 소뇌 실조증은 저희 유전자 이상의 종류가 삼염기 반복이라는 특징을 갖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유전자, 즉 디엔에이를 이루는 염기가 하나하나씩 있는데 그 중에 세 가지 염기, 삼염기가 패턴으로 반복되면서 생기는 그런 종류가 대부분이고, 그럼 이 삼염기가 번역되어서 나오는 단백질이 축적되면서 이것들이 뇌에 이제 영향을 주게 되면서 생기는 그런 병들이 많거든요. 그러면 딱 드는 생각이, 아, 그럼 삼염기에서 나오는 단백질을 없애는 치료를 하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을 거예요. 이게 이론은 쉽지만 사실 신약으로 개발되기까지의 과정은 굉장히 좀 험난하고 복잡해서 아직은 저희가 척수소뇌 실조증과 같은 유전성 실조증에 대한 약물이 아직 개발되지 않았지만 연구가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한편으로는 아까 열성 유전을 하는 소뇌 실조증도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 중에 하나가 어, 비타민 E와 같은 결핍이 유전성으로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유전적인 원인에 의해서 비타민 E가 부족해지지만 유전자 치료를 하는 게 아니라 비타민 E를 제공하면서 치료를 하게 되는 경우가 있고요. 좀 굉장히 드물지만 콜레스테롤 대사 과정이나 이런 니만 픽시병과 같은 대사질환 같은 경우도 열성 유전자 이상으로 발생을 하지만 여기에 해당하는 대사질환에 대한 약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뭐 하루가 다르게 과학과 또 의학이 발전하고 있잖아요. 하루빨리 환자분들께 도움이 되는 치료법들이 개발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어, 이웅우 교수님, 이제 유전성 소뇌실조증 얘기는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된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저희 이제 한 가지 남았는데요. 마지막 남은 소뇌실조증은 퇴행성 소뇌실조증입니다.
네, 퇴행성 하면 저는 퇴행성 관절염이 먼저 생각이 나는데요. 김경준 원장님, 퇴행성 소뇌실조증이라는 게 왠지 나이가 있으신 분들께 많이 나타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예, 그 나이가 많은 것도 이제 이유가 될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게 반은 맞고 반은 좀 아닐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왜냐하면은 퇴행성 소뇌실조증이란 말을 풀어보면은 한마디로 이제 소뇌실조증인데 원인이 퇴행성이라는 거거든요. 이제 다시 말씀드리면, 조금 더 풀어서 말씀드리면은 서서히 신경세포가 이제 죽어가는 거라고 이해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제 몸을 조화롭게 움직이는 기능을 하는 소뇌의 신경세포가 서서히 사그라드는 게 이제 이 퇴행성 소뇌실조증의 특징인데, 이게 이제 만성적으로 이제 술을 그렇게 계속 좀 드시는 그런 분들, 외부적인 원인도 있을 수 있지만은 이게 원인을 알지 못하는 이제 특발성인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처음에 이제 반은 맞고 반은 아닐 수 있다 그렇게 말씀드린 게 이것 때문인데, 예전에는 그냥 퇴행성이라고만 알고 있었던 그런 질환들이 이제 요즘 이제 기술이 발달하다 보니까 이제 나중에 이제 유전자 이상이 발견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유전성 소뇌실조증에 속하는 척수소뇌실조증 같은 경우에도 아까 신정환 교수님께서 말씀 주신 것처럼 가족력이 없는데 이제 갑자기 그렇게 이제 자기 대에서 발견되는 경우가 분명히 있거든요. 이처럼 이제 그 소뇌실조증을 일으키는 이제 유전자 이상이 매년 새롭게 추가로 발견이 되고 있어서 이제 이전에는 원인을 잘 몰랐던 그런 특발성으로 생각되는 소뇌실조증 환자라도 나중에 보니까 새롭게 유전자 이상이 발견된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갈 게 있는데요. 저희가 이제 편의상 유전성 소뇌실조 그리고 퇴행성 소뇌실조 이렇게 분리를 했지만 사실 이름에서 오해를 가지면 안 되는 게 유전성이 퇴행성 변화가 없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오히려 대부분의 유전성 소뇌실조증도 퇴행성 변화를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퇴행성 변화를 보이는 병들이 여러 개가 있고 그 중에 유전자가 밝혀진 것을 유전성 소뇌실조증, 그리고 아직 잘 모르거나 원인을 모르거나 유전성일 것 같지만 아직 밝혀지지 않은 것을 기타 퇴행성 소뇌실조증, 이렇게 구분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신정환 교수님께서 이 퇴행성 소뇌실조증의 대표적인 질환들을 좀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병은 제가 알기로 시즌 원의 거의 마지막쯤에 다루었던 걸로 기억하는데요. 다계통 위축증입니다. 다계통 위축증은 말에서부터 뜻을 풀어보면은 다계통, 즉 여러 부위가 위축, 기능이 떨어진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여기에는 크게 세 가지 기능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파킨슨 증상, 두 번째는 자율신경 이상, 세 번째는 저희가 다루고 있는 소뇌 실조증이 있겠습니다. 크게 다계통 위축증은 파킨슨 증상이 뚜렷하게 나타나는 파킨슨 타입과 소뇌 증상이 뚜렷하게 나타나는 소뇌 타입이 있습니다. 그래서 파킨슨 티비에서도 다루지만 파킨슨 티비 플러스에서도 다룰 수밖에 없는 질환입니다. 다계통 위축증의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가 자율신경계 이상입니다. 즉 여기에는 기립성 저혈압, 즉 앉았다가 일어날 때 혈압이 떨어지는 증상과 그리고 요실금, 소변이 자기 의지와 상관없이 이렇게 나오는 증상, 혹은 잔뇨, 소변을 봤는데도 불구하고 방광의 소변이 일정 부분 이상 남아있는 증상 등의 자율신경계 이상이 포함됩니다. 자율신경계 증상은 초기에는 뚜렷하지 않을 수 있어서 파킨슨 타입의 다계통 위축증이 처음에는 파킨슨 증상만 있어서 파킨슨 병과 구별이 안 되기도 하고, 소뇌 실조 타입의 다계통 위축증도 마찬가지로 초기에는 소뇌 증상만 있다가 추후에 자율신경 이상이 생기면서 다계통 위축증으로 진단되기도 합니다.
네, 이 대목에서 구독자분들이 그럼 소뇌실조증 더하기 자율신경계 증상 이퀄 소뇌 타입 다계통 위축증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가? 어, 이렇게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요. 사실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확률은 높지만요. 예를 들면 아까 앞서 나왔던 척수 소뇌실조증 환자도 자율신경계 증상이 다른 이유로도 생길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도 두 가지 증상이 같이 있을 수 있고요. 알코올성 소뇌 위축증 환자도 마찬가지로 자율신경계 증상이 동반된다면 두 가지가 분명히 같이 있을 수 있겠죠. 그래서 저희가 진단을 할 때는 환자 오시고 딱 보고 이거 이거 있으니 이 병입니다, 이렇게 하지 않고요. 이거 이거 있어서 이 병일 확률이 제일 높지만 다른 병일 확률도 염두에 두고 결국은 이제 환자의 경과를 보면서 점점 어떤 병에 가깝고 어떤 병의 특징을 보이는지 확인하면서 마지막 진단을 하게 됩니다.
와, 정말 쉽지가 않네요. 그렇다면 어, 이건 퇴행성 소뇌실조증 중에 가장 대표적인 질환에 속하는 다계통 위축증 같다, 이렇게 판단하는 건 환자가 어떤 증상이 있을 때 아, 이렇다라고 판단을 하십니까?
예, 사실 다계통 위축이라는 병 자체가 상당히 어렵기 때문에 저희도 진단을 할 때 상당히 좀 신경을 쓰고 좀 조심해서 진단을 내립니다.
그래도 저희가 이제 좀 환자분들을 살펴보고, 아, 이분은 조금 다계통 위축을 의심을 해야 하지 않을까 그런 상황이 있는데, 이제 그런 게 이제 좀 소뇌 증상, 소뇌 실조증 말고 파킨슨 증상이 있는 경우, 그리고 기립성 저혈압, 특히 이제 누-, 앉았다가 일어나시거나 누웠다가 일어나실 때 혈압이 뚝 떨어지고 어지럽고 그런 증상이 초기부터 생기는 경우에, 그리고 이제 꿈을 꿀 때 이제 그 꿈의 내용이 행동으로 나와서 막 소리를 지른다든지 몸부림을 친다든지 하는 그런 렘수면 행동장애 증상이 동반되는 경우, 그리고 이제 숨을 쉴 때, 특히 주무실 때 이제 숨을 들이마실 때 이제 높은 소리가 나는 협착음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이게 기도가 협착이 되어 생기는 건데, 어, 제가 이제 완전히 똑같이 하지, 따라하지 못하겠지만 이렇게 숨을 들이마실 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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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소리가 날 수 있거든요. 이런 게 있는 경우, 그리고 아까 신정환 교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소변을 보고 난 후에 잔뇨가, 잔뇨가 많을 때, 그리고 소변을 보면서 이게 힘을 아무리 줘도 이제 소변이 잘 나오지 않는 이런 경우에는 저희가 좀 다계통 위축 가능성을 좀 고려를 하고 이제 환자분들을 뵙고 있습니다. 자, 저희가 뇌 영상을 통해서도 진단에 좀 도움을 받을 수 있는데, 뇌 엠알아이 소견에서 이제 소뇌 위축 말고 이제 기저핵의 위축이라든지 소뇌, 그 다음에 뇌간 부분에 이제 신호 변화가 동반된 경우에도 저희가 다계통 위축을 좀 더 의심할 수 있겠습니다.
네, 저는 개인적으로 지난 시즌에 가장 가슴이 아팠던 이 회차가 다계통 위축증이었거든요. 이 소뇌형 다계통 위축증도 치료가 되는지 이 부분이 상당히 궁금합니다.
어, 안타깝게도 아직은 병을 멈추거나 되돌릴 수 있는 치료법이 어, 존재하진 않습니다. 현재는 저희는 소뇌형 다계통 위축증에 대해서는 증상에 대한 관리를 하게 되는데요. 저희가 주로 관심을 갖고 환자분들께 이제 관리를 하는 증상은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가 균형 및 보행장애, 두 번째가 삼킴장애, 세 번째가 자율신경계 이상입니다. 특히 균형장애, 보행장애는 넘어질 수 있고, 넘어지게 되면은 외상, 특히 이제 머리를 다치는 경우에는 또 부상으로 이어질 수 있고, 넘어지면서 고관절이라든지 이런 뼈가 부러지는 경우에는 또 장기간, 어, 침대에 누워서 지내셔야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특별히 조심을 하고 있고요. 삼킴장애 같은 경우도 저희가 삼키는 기능이 원활하지 않으면 음식물의 일부가 기도로 넘어가면서 폐렴과 같은 증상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조심을 하고 있습니다. 자율신경계 기능 이상도 앞서 언급드렸듯이 앉았다가 일어설 때 생기는 어지럼증, 심할 때는 실신도 할 수 있기 때문에 낙상과도 연관이 있어서 세 가지 모두 다 중요한 증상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 균형 및 보행장애에 대해서는 저희가 재활 치료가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즉 균형 감각을 꾸준히 재활 치료를 통해서 훈련을 하고 특히 하체 근력을 키워서 균형을 잃는 상황에서도 넘어지지 않게 버틸 수 있는 재활 운동을 하는 것이 도움이 되고요. 삼킴 장애도 마찬가지로 삼키는 거에 대한 재활 훈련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기도로 넘어가지 않고 안전하게 삼킬 수 있는지 방법을 배우고 또 여러 가지 노래라든지 각종 운동을 통해서 입 주변 근육을 강화하면서 어, 삼킴 기능이 좀 더 원활해지도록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자율신경계 기능 이상도 기립성 혈압의 원인이 될 수 있는 다른 요인들을 조절한다든지 소변 장애가 있다면 약물로 조절하거나 배뇨 방법을 교육하기도 합니다.
김경준 원장님, 그 반대로 퇴행성 소뇌실조증인데 또 다계통 위축증만 있는 건 아닐 것 같거든요. 또 다른 질환 어떤 게 있는지 좀 말씀을 해주실까요?
아직까지는 이제 좀 미진단의 영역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소뇌실조 내지는 퇴행성 소뇌실조증인데 이제 다계통 위축이 아닌 그런 상황도 상당히 많거든요. 이름은 다양한데 이제 주로 많이 쓰이는 이름은 이제 저희가 줄여서 아이로카라고 부르는데, 이제 풀어서 우리말로 말씀드리면은 특발성 후기 발병 소뇌실조 정도로 이제 저희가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제 유전자 이상에 대한 연구 결과들이 저희가 계속 이제 나오고 있고, 그런 만큼 이제 아직까지는 진단되지 못한 영역이 점차 점차 줄어들고 있다. 그렇게 저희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떤 병을 치료하려면 어떤 병인지 먼저 원인을 알아야 되고요. 그래서 진단이 되는 거 굉장히 중요하고, 모르던 진단의 영역을 넓혀가는 이런 역할들, 이런 연구들은 계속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렇게 되다 보면 환자분들이 이 원인에 대한 치료를 받을 수 있는 후속 연구들도 빨리 많이 나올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희경 씨 많이 어려우셨죠?
네.
네.
뭐 어렵기도 어렵고 또 아직 치료가 안 된다는 말을 들으면 마음이 또 무겁고 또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과학이 점차 발전하고 있으니까요. 빠른 시간 내에 파킨슨티비 플러스를 통해서 좋은 소식 전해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파킨슨티비 플러스에서 알려드린 유전성 그리고 퇴행성 소뇌실조증, 정말 복잡했던 만큼 복습 꼭 하셔야겠죠? 더 친절하고 자상하게 알려드리는 요약 정리 시간입니다. 지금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신경과 의사들과 함께 알아보는 이상운동 질환에 대한 모든 것, 파킨슨티비 플러스 이제 마무리할 시간입니다. 오늘은 좀 무거운 얘기를 나눴기 때문에 마지막은 조금 밝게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벌써 네 번째 시간 함께해 주셨는데요. 네, 우리말 겨루기의 우승자 김경준 교수님, 오늘 소감 좀 말씀해 주시죠.
아, 우선 제가 이제 저희 이웅우 교수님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선배님이고, 우리 신정환 교수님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이제 후배님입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제가 훌륭한 이제 선배님, 후배님이랑 같이 이제 이렇게 제가 알고 있는 내용에 대해서 조금 더 이제 그렇게 풀어드릴 수 있는 시간을 가져서 정말 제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보람됐던 시간 같고, 예, 마지막 우리 주제가 사실 조금 무겁잖아요.
네.
이제 그래서 사실 이제 이걸 보시는 이제 구독자분들도 아주 그렇게 마음이 밝지는 못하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도 이제 저희가 이제 계속 공부 열심히 하고 이제 좀 도움 드릴 수 있는 방법 열심히 찾아서 지금 당장은 이제 좀 그렇게 아, 이제 마음이 좋지 않으실 거로 생각이 되는데, 저희도 계속 공부 열심히 하고 이제 또 이제 열심히 연구 따라가서 이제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그런 말씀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신정환 교수님은요?
네, 제가 어, 이십 년 전에 장학 퀴즈 출연했을 때 그 당시 이제 이 단계에서 떨어졌는데요.
네. 네.
그 일 등까지 하신 김경준 교수님과 다르게 떨어졌었는데 그때 참 인생의 겸허함을 배웠거든요. 마음대로 되지 않는구나, 예, 그 쉽지 않구나, 그런 느낌을 받았고 참 그 인생의 교훈이라고 생각을 어, 하고 살아왔는데 오늘 또 이렇게 다양한 주제, 특히 마지막에 또 실조증 얘기를 하다 보니까 또 다시 한번 좀 겸허해지는 어, 마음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
어. 음.
사실 저희가 좀 자신 있게 좀 밝은 분위기에서 말씀드릴 수 있는 실조증 편이 되었으면 정말 좋았을 텐데 그렇지 못한 것 같아서 어, 좀 송구한 마음이 들고요. 한편으로는 제가 진료하면서 느낀 점은 이렇게 이제 소뇌 실조증 환자분들을 이제 만나면서 오히려 환자분들에게 힘을 받는 경우가 있어요. 오히려 그렇게 정말 적극적으로 강한 의지를 가지고 열심히 또 살아가시는 환자분들이 거꾸로 저희를 이제 위로해주는 말을 던지실 때도 있거든요. 그런 정말 겸허함, 죄송함을 담아서 저도 열심히 노력하고 또 새로운 치료법이 나오게 되면 가장 먼저 파킨슨티비 플러스에서 어, 소개를 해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단은 이제 소뇌편을 준비하고 또 마무리하면서 사실은 이제 좋은 말씀만 드릴 수 있으면 좋은데 어, 뭐 그렇지 않은 부분들이 분명히 있으니까요. 저희가 준비하면서 그런 부분 굉장히 조심스럽고 어, 준비하기 좀 쉽지 않았던 편인 것 같습니다. 근데 또 다른 생각이 드는 건 뭐냐면 이제 시험을 못 봤을 때도 있고요, 제가. 뭐 근데 잘 본 것만 생각하고 아마 잘 본 시험만 기억하고 계속 그렇게 지내왔다면 어, 정말 제가 발전하는 데는 많이 어, 보탬이 안 됐을 것 같거든요. 근데 이 소뇌실조증이라는 일종의 좀 아직 저희가 잘 어, 이겨내기 어려운 문제가 있는 그런 상황들도 사실은 저희가 현재 상황이 어떤지 알고 앞으로 뭘 더 해야 되는지 알아야 앞으로 어떤 것들로 환자들을 도와드릴 수 있을까 고민할 수 있는 단계로 나아갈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구독자분들도 이야기를 들으실 때 아, 이런 것들이 아직은 부족하구나, 이런 것들은 앞으로 더 연구가 돼야 되겠구나, 우리가 열심히 연구를 도와드리고 또 같이 의사와 환자가 협력해서 어, 이 병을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을 찾아내야 되겠구나, 이렇게 결심하는 그런 계기로 삼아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명쾌한 해결책이 있는 건 아니지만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많이 고민하시고 또 공부하시고 오늘 이 자리 함께해 주신 세 분의 교수님 아주 감사드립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대한 파킨슨병 및 이상운동질환학회가 함께하는 파킨슨TV 플러스, 다음 이 시간에 다시 만나요.